주현 씨가 얼마나 친절한 그녀인가면요. 혹시라도 제가 못 찾을까 봐 언니 여기서 우회전 하셔서요, 좌회전 하셔서요.
여기서 글로 들어가지 마시고 오른쪽으로 깜빡이 켜고 주차장으로 들어가십니다. 여기가 조금 더 한산해요.
저는 많이 먹었죠. 그리고 제가 그 초반에 결혼하고 요리를 못하니까 언니가 와가지고 뭐 카레 한 손,
음.
음, 진짜 엄마다.
닭볶음탕 막 이렇게 또 양념장을 어디에 넣어도 다 맛있어지는 어, 만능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시어머니가 오셔가지고 그걸 한번 맛보시더니 이게 뭐야?
만능 양념장. 그거 그대로 있죠.
이게 뭐야?
어. 내가 이걸로 뭘 만들어 올게요. 그래서 가져가셨어요.
그럼 남편은
저 정도까지, 저 정도까지면
불살랐네요.
힘들죠.
Oh my God.
나야.
뭐가 또 나옵니다. 박스가 하나.
뭐죠?
목욕 가방인가요?
두 개. 쌀도 씻고.
음, 이거 저한테 다 체질에 맞는 건가요?
당연하죠.
네.
제가 체질식 되게 열심히 한 편이어서. 얘 금체질 같지? 네. 어. 너 하얀 자 맞아. 내가 노른자 먹을 테니까 너 하얀 자 먹어라. 나 혼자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 안에는 진짜 귀한 게 들어있어.
뭔데?
진짜 비싼 어란.
어란?
응. 나랑 안 맞아. 너랑 허생이만 맞아. 너랑 허생이만 맞아.
아, 이거 맛있겠네.
아, 맛있어 보이네요.
건강하겠다.
감칠맛이 굉장할 것 같은데요.
됐다 이걸로.
에이, 응? 나 안 돼. 안 맞아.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뭐 들어온 게 없어서 나는 맛있을지 몰랐거든.
김치 있었으면 좋겠다, 김치. 전복을 한번 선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음. 와.
아, 선생님 내가 먹여드려야겠어. 내가 지금 지휘하고 와가지고 손에 힘이 없어 지금 선생님.
다 불안해. 너무 큰 거 같은데?
괜찮아. 내 마음이야.
음. 와인 할까요?
와인 드릴게요.
음.
와인도? 공연 준비 안 하면은 먹는데 음. 공연 준비하는 초, 초.
언니는 안 드세요?
나 하, 화이트 와인이 안 맞아.
음. 왜? 뭐? 혹시라도 알았어. 가자. 응.
네, 예쁘게 나. 저 앞에
알았어. 언니, 나 이거만 뜯어주겠어? 아무도 뜨지 못하고 있어.
진짜? 여기. 이게 뭘로 만든 거야?
옥수수 같은 거 아닐까?
팔월 십육일 오전 압구정의 한 영화관 매표소에 국내 유명 탑스타가 찾아왔습니다.
이틀 뒤에 상영되는 그 영화 티켓 제가 다 살게요.
팔월 십팔일에 상영되는 한 영화의 티켓을 모조리 다 구매한 한 톱스타. 자, 영화관을 통으로 대관한 스타는 바로 원조 요정 핑클 출신의 가수 옥주현 씨입니다. 영화 상영 당일 옥주현 씨의 팬클럽 에스엔에스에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옥주현 씨가 팬들을 위해 직접 영화 티켓을 모두 구매했다. 김복동 할머니를 잊지 않고 앞으로 함께하자는 옥주현 씨의 의지를 담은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상업 영화가 아니다 보니 상영관도 많지 않고 하루 상영 횟수도 이 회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옥주현 씨는 많은 이들이 함께 영화를 관람해서 고 김복동 할머니를 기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통큰 선물을 했고요. 행사 당일 옥주현 씨도 팬들과 함께 관람을 했다고 합니다.
또 주현 언니가 그 뮤지컬 하시면서 전원 만석이 되면 특별 이벤트를 꼭 해주신다고.
계속 매진을 시켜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이제 저희 팬클럽에 그 출석부를 받았거든요. 팬클럽 쪽에서 신청된 수가 백이십구 명이었어요. 그래서 백이십구만 원을 뽑아 가셨죠. 만 원짜리. 그냥 드리면 너무 민망하니까 이렇게 똘똘 말아서 나름 귀엽게 포장을 해서 만 원 사례를.
제가 되게 아팠던 적이 있었거든요. 감기 때문에 레베카라는 공연 연습을 하면서. 근데 한 번 이제 감기가 걸리면 다른 연습하는 배우들한테 되게 좀 피해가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언니가 되게 그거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빨리 나아야 된다. 그래서 체질식에 맞는 식단부터 시작해서 다 챙겨줬어요. 그 무슨 육수까지 언니가 직접 우려가지고 통에다가 담아주고. 그게 되게 정성으로 되게 보살, 진짜 엄마처럼.